고기 먹어. 아니야, 물을 만들고 먹자. 녹이기. 왜냐면은 되게 빨리 줄어드네. 되려나? 아, 뭐 하나 더 넣자. 됐어. 물 끓이기. 열기가 되게 빨리 식어요. 오, 됐다. 자, 그러면은 먹고 마셔. 물부터 마시고요. 꿀떡꿀떡. 그 다음에 고기를 잔뜩 먹어서 배를 꼭꼭 채울 거예요. 3개밖에 없어 이제? 아, 쉬는 게 낫겠어.
May as well rest up. No telling what tomorrow will bring.
됐다. 아, 5일차. 발목 빈 거 치료됐네? 로즈잎은 어떻게 쓰는 거지? 로즈잎 그냥 먹으면 되나?
I feel stronger today.
오늘은 힘이 좀 나는걸?
I think I can climb out of here now.
아이고, 불 꺼졌다. 상태. 질병 없어요. 다 치료됐어. 대박이네? 옷 찢어졌댔는데. 젖었대. 이거, 아이, 어떡하냐. 말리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해요? 차를 만들면, 차를 만들어야 된대요. 아는 것이 힘이다. 몸으로 겪든 사람을 통해 알든, 다른 생존자들의 지식을 습득하면은 좋습니다. 이제 골짜기를 올라가야 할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나가야 된다는 소리죠. 가보자. 여기 또 먹었고, 물 만들어 놓길 잘했죠. 안 그랬으면은 물도 없이 올라가야 될 뻔했잖아요. 뛸 수 있네 이제. 왜 못 가지? 아, 여기가 아니지? 맞다. 뛰어 뛰어. 근데 너무 많이 뛰면 안 될 것 같은데? 자동으로 회복이 되나? 안 돼, 안 돼. 뛰지 마, 뛰지 마. 뛰는 거 아끼자. 저기 이제 골짜기 올라가는 거죠. 가방을 갖고 가! 야, 가방을 왜 안 갖고 가는 거야? 이거 찢어서 덮으면은 따뜻하겠다.
Only one way to go. Up.
여기밖에 없어. 이 길밖에 없다고 올라가는 길. 야! 또 떨어진 줄 알았네. 아, 로즈잎 좀 수확하고. 됐다. 이거 차 끓여 먹으면은 진통제에 좋대요. 잔뜩 갖고 가자. 먹을 거 없으면 이거라도 먹어야지. 씹어 먹어. 씹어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러진 안 되나? 다 갖고 가자, 다. 로즈힙. 아, 아이, 잘못 눌렀다. 아이, 아이, 괜찮아. 많이 있어. 오이, 아이, 아, 아이, 어떡해. 짝.
I think I'm gonna make it.
내 생각에 이 길이 맞는 것 같아. 왜 갑자기 영어로 하다 한글로 하다 네 멋대로야.
Getting near the top.
한글로 하라고. 한글로 하다고. 거의 다 왔어. 한글로 말하라고요. 왜 갑자기 영어로 말해요? 왜 이러시죠? 갑자기 이개 국어 쓰시네. 몸 좀 드디어 해냈다.
Finally made it.
이제 또 한국말 하시네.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어떡하냐? 아무것도 없는데 어떡하냐? 골짜기로 올라가자. 골짜기로 올라가자고 하니까 올라가긴 하는데, 좋다.
I sure hope Astrid's not in there.
설마 아스트리드가 저기 있는 건 아니겠지? 이제 과거에 어떻게 된 건지도 나오네요.
I see you're still wearing it.
Huh? Wearing what?
Your ring. Our ring.
Oh.
부부였나봐요.
Yeah.
아,
I mean, I forgot to take it off.
빼는 걸 까먹었다. 몇 년 동안 빼는 걸 까먹었어.
I wear mine too.
Why?
Memories, I guess.
I thought you wanted to forget.
Not all of it.
Look, I should have looked for you.
It's okay. I've kept busy. I've moved on.
You sure? Because this all seems pretty familiar. You still working with that researcher, Dr. What's his name?
No. No, I'm not working at the center anymore.
Well, then where?
I'm working on my own. Freelance, you could say.
프리랜서.
Freelance doctor.
의사? 프리랜서 의사?
Sounds legit.
있나?
I don't question your life choices, Mackenzie. Plenty of things you could be doing besides hanging out in your dad's old plane and drinking in the daytime.
Hey, we had a lot of good times in this plane. And it's under control.
I know, okay? I'm not here to fight, really.
I think about him all the time, you know?
I know you do.
What I did, the choice I made, I did it for us.
But you don't have to. Let's just not...
No, it's important that you hear this. There's things I need to say.
Mackenzie, not now. There's...
Look, just let me tell you.
Will, shut up for a second. Something's wrong.
그래, shut up! 뭐야 이거 오로라? 오, 방사능 뭐야? 왜 이래?
That is not good.
What's going on?
Power's gone.
헐.
Whole electrical system looks fried.
왜요? 아, 왜요?
What's happening?
No power means we're going down.
아! <laughs>
Hold tight.
아, 왜 동력이 나간 거야?
Will?
아, 어떡해.
There must be signs of Astrid around here somewhere.
어떡해. 아스트리드의 흔적이 있을 거야. 막대기, 막대기.
My plane.
천대기 왜 이렇게 멀리 떨어졌어? 회수한 나무.
Not sure which of us looks worse.
소고기 육포! 오렌지 소다!
This isn't how things were supposed to end.
아, 아니야, 이런 거 말고 아스트리드를 찾아야 되는데. 잠깐만. 아스트리드 우리 여기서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부셔. 상자는 왜 부시냐면요, 여기서 봐봐요. 오리털 조끼, 양말, 그냥 막 템들이, 와, 템들이 막 오리털 조끼 껴. 됐다, 됐다. 근데 얼어있네. 양말, 양말 두 겹 껴. 그렇지, 양말 두 겹 껴. 두 겹. 근데 얼음 거는 끼면 안 좋은가? 끼면 좋은 거 아니야? 다 먹었나, 템? 어?
She definitely passed through here.
어?
And in a hurry.
달리기. 무거운 짐을 지고 눈밭을 지나치면 지치기 쉽지만 가끔은 어쩔 수 없이 뛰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야생동물을 피하거나 살얼음 위를 지나거나 대피소로 빠르게 들어갈 때 힘 달리세요. 왜 달리라고 하는 거지? 급하게 갔다고? 왜? 뭔가를 찾아서? 아니면 뭔가에 쫓겨서? 뭔가에 쫓겨서? 뭔가에 쫓겼을까? 뭐에 쫓겼을까? 곰은 아니겠지? 여기 어딥니까? 여기 북극인가? 북극곰 사는 거 아니야? 나무 막대기 일단 많이 줍자. 새도 아니고 이거 나무 막대기 주워가지고 이거. 저기 뭐 있는 거 같은데 뭐지? 이건 뭐지? 돌? 오, 돌도 주울 수 있네? 여기도 옷자락 있어요. 토끼다, 토끼. 돌! 오! 오! 토끼를 잡으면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돌. 조준! 야, 뭘로 조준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앉아, 앉아, 앉아. 던져보자, 일단. 아! 아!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아이, 돌을 던져봤어야죠, 제가. <laughs> 아니야, 그거 던지려고 그런 거 아닌데. 다시, 다시. 돌, 근데 육포 하나 있어가지고 괜찮긴 해요. 저기 있다, 토끼. 녀석들 이거 어떻게 맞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를? 아니, 말이 돼, 이게? 돌로 맞춘다고, 토끼를? 뭐야? 뭐야?
돌 취소. 됐어. 토끼는 잡지 맙시다. 저거 잡으려면은 엄청난 향상, 엄청나게 숙련된 그 조교가 되어야 돼요.
Someone's been here recently.
모닥불이다.
Could it have been Astrid?
육포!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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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에요. 토끼 안 잡아도 돼요. 아스트리드의 흔적이겠죠? 왠지 여기로 갔을 것 같아. 돌이나 많이 주워놓자. 그리고 원래 모닥불 만들 때 주변 옆에다가 돌도 이렇게 놔둬야 되는 거 뭐 있는 거 아닌가? 아닌가? 돌도 이렇게 돌려놔야 되는데 불씨가 안 튀게. 요거는 상관이 없나 봐요. 아, 짐이 많으면은 무거워진다고 했는데.
Oh, that's so.
아, 왜 뼈! <laughs> 어이가 없네. 왜 삐는 거야? 항생제 먹자. 그래. 왼쪽 발목 뼈었으니까 치료 효과가 전혀 없다는데요?
There must be a way to get up there.
왜 삔 거야 도대체? 어이가 없네. 추락 현장과 그 너머 지역을 밟혀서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우, 다행이다. 후. 오, 발목 펴가지고 못 올라가는 줄 알았어요. 다행히 올라올 수 있었어요. 저기 얼음굴이다.
Feels so good.
저 얼음굴 맞죠? 아닌가? 아닌가 보네. 잘못 봤나 보네. 여기는 웅크리기. 웅크리면은 지나갈 수 있어요. 너무 추워. 아, 옷을 저체온증. 아까 거기 불 좀 켜놓고 올걸.
Hurts a bit, but I'll make it.
좀 아프지만 아까 거기서 불 좀 켜고 올걸. 그냥 와버렸네 괜히. 잠깐만, 저기 동굴 있다. 동굴, 동굴. 여기 내 동굴인가? 아, 뭐야, 들어와버렸네?
Wait.
응? 어둠 속에서는 불빛이 필요합니다. 재료를 조합해 횃불을 만들 수 있으며 랜턴은 더 오래되지만 기름을 소비합니다. 몸을 좀 데워야겠어. 뭐야, 여기 뭐 있다. 시체요? <laughs> 장갑이다. 그래 놀라봐. 횃불이다, 횃불. 횃불, 횃불. 침낭이네? 와, 대박! 휴식을 통해 몸 상태를 돌보고 게임을 저장하세요. 휴식을 취하면은 몸 상태가 나아지고 질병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탐사 중에 침대를 찾으면 거기서 잘 수 있으며 침낭이 있으면 언제든지 쉴 수 있어요. 침낭 있으면 언제든지 쉴 수 있대요. 일단은 좀 쉬어야 될 것 같은데. 불 좀 붙이자.
불 켜, 불 켜. 촉진제는 뭐야? 촉진제 있네? 불 켜, 불 켜. 됐다! 아, 참나무 하나 날려버렸지만 괜찮아요. 왜소한 장작 넣자. 두 개만 넣고, 고기는 없고, 내가 배가 얼마나 고프지? 배는 좀 고프고 추운 것만 좀 빼고. 잠깐 장갑 얻었는데 얘네들 옷 보면은 옷이 좀 얼어있거든요. 얘네들 어떻게 옷 얼은 거는 어떻게 푸는 거냐? 끼자 끼자 장갑. 장갑은 안 얼었어. 이게 얼어있거든요. 아, 입고 있으니까 언 게 내려가네. 불 옆에 있으니까. 아, 불 옆에 있으니까 언 게 풀리고 있어요. 온도 좀 올리자. 올려 올려 온도 올려. 됐다 됐다. 봐봐. 옷 언 거 녹는 거 별로 안 빨리 안 녹는 거 같은데? 내려놓으면은 빨리 빨리 풀리나? 얼었어 양말이. 온도 좀 더 올리고. 이게 내려놓는 게 더 빨리 풀리나? 발목빔 이거. 아, 차 어떻게 만들지? 차? 차를 만들 수 있다고 했는데 여기 요걸로 차 만드는 거 아닌가요? 요걸로 차 만들 수 있다는데 이거 어떻게 다리지? 엄청 많네 나 이거. 되게 많잖아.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소독약, 소독? 아니 빈 거에는 소독을 할 수가 없지. 이게 더 빨리 녹는 것 같은데? 이것도 내려놓자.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얘들아 빨리 녹아라. 좀 잘까? 좀 자자. 그래. 물 좀 먹고. 세이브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소고기 육포 하나 먹을까? 아니야, 육포는 좀 나중에 먹자. 어떻게 자지? 참. 이건 뭐야? 시간 보내기도 있네? 침낭. 3시간. 모닥불 3시간이잖아. 2시간. 오르락. 와, 침낭 되게 좋다.
That hurts.
침낭 이거, 아, 주워, 주워. 얘는 왜 안 녹아? 너 왜 안 녹아? 너 가까이 놔야 되나? 야, 빨리 좀 녹아라 얘들아. 얘 젖은 거 다 말랐나? 오, 젖은 건 다 말랐다. 후. 배 좀 고파. 좀 참아. 동굴 안에 뭐가 있는지 탐험을 좀 해봐야 돼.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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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병 걸리겠어요. 정신병 걸리겠어요. 잘못하면은. 젖음이네? 아, 녹은 게 다 녹았구나. 지금 젖음이구나. 입고 입자. 그냥 입자. 됐어, 됐어. 이제 됐어. 젖은 거는 입고 있으면은 됐어. 음식 고프면은 금방 녹아. 됐어. 됐어, 됐어. 고기 있잖아, 이거. <clears throat> 먹자. 다 먹었는데 모자라네? 이제 횃불, 횃불. 횃불. 여행을 한번, 탐험을 한번 해볼게요. 뭔가 여기서도 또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겠죠? 아니지, 아이템이 아니라 아스트리드의 단서를 얻을 수가 있겠죠? 있겠지? 아! 다른 쪽인데? 다른 동굴인데? No. No, 횃불.
I think I can use this.
아니구나. 여기 그냥, 오, 가방이다. 오, 아, 모닥불 있네, 여기. 아이, 뭐야. 불 속에서 길을 잃음. 폭풍 속에서 길을 잃음. 다른 사람들과 함께 떠났지만 폭풍이 심해져 발이 묶였다. 몇몇은 오래된 교회에서 폭풍이 지나가길 기다릴 수 있는지 살피러 돌아갔다. 나는 계속 이동하기로 했지만 선택을 잘못한 것 같다. 아침에 왔던 길을 되짚으면 다른 사람들을 따라갈 수 있는지 봐야겠다. 앨리스라고 서명이 되어 있다. 앨리스. 오, 통조림! 통조림! 맨!
Lantern.
오, 랜턴 연료! 오, 키트! 많아, 많아. 뭐가, 뭐야? 끝이잖아. 어? 길이 없잖아. 이거 먹으러 온 거네? <laughs> 아, 이쪽 안 가봤구나. 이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동굴이 굉장히 크네요. 동굴도 굉장히 추울 텐데, 근데. 막 곰 같은 거 사는 거 아니야, 여기? 되게 무서울 텐데, 그럼. 아, 못 뛰어, 못 뛰어. 발목 다쳐서. 나무 막대. 뭔가 소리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착각인가? 동굴 떠나기. 어? 떠나도 되는 건가?
Astrid,
어! 저거 뭐야, 늑대 뭐야?
where did you go?
그래, 아스트리드 어디 간 거야? 저 걔 어떻게 해? 돌? 아, 횃불 이제 끄세요. 아! 아, 맞아. 횃불을 들고 가면은 동물들은 불을 무서워해요. 맞아. 생각해보니까. 당당하게 가. 늑대 피할 수 있으면 피할 것. 여기 늑대는 개와 달리 매우 위험합니다. 인간을 피해 다니지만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불을 무서워함으로 늑대의 접근을 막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된다고는 횃불이나 섬광탄을 던져서도 피할 수가 있대요. 봐봐, 횃불 들고 있으면은 어이 어이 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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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리. 하지만 싸우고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고요? 인간은 약한. 근데 잠깐만, 고기! 아! 아니야, 욕심 부렸어. 내가 욕심 부렸어. 미안해. 무거워. 무거워. 나 맞아. 나 그러고 보니까 육포랑 되게 많아요, 먹을 거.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너 먹어. 너 먹어. 나 안 먹어도 돼. 이쪽으로 그냥 가서 계속 가면 되나? 뛸 수가 없네. 왜 못 뛰지?
Hey, that smarts.
다 풀인데. 자, 일단 그냥 계속 갈게요. 멍멍이 안 쫓아온다. 아, 착해, 착해. 아, 착해, 착해. 돌 던져서 사냥하는 거는 아마 힘들 거예요. 프로 야구 선수 정도면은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한 150km로 던지면은 강력하긴 할 텐데, 저는 그냥 한낱 비행기 조종사라.
A road.
찾았다. 길이다. 오, 차다!
Not as lost as I thought.
차 있어, 차! 횃불 이제 집어넣어도 될 것 같은데? 됐어요. 횃불 집어넣으세요. 여기가 아니야. 조명. 그렇지, 횃불 집어넣고. 저기 멍멍이 또 있어. 어이. 멍멍이 어떡하지? 비었음. 차에 타자. 아, 따뜻해. 피신하기. 자동차는 피신을 할 수 있어요. 앞에 그 트렁크가 있잖아요. 여기, 여기. 템, 템, 템. 와, 음료수! 대박! 대박, 대박! 음료수! 여기도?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는 못 가져가네. 멍멍이 어딨어? 아, 멍멍이 있었는데 아까. 갔나? 갔니, 멍멍아?
I need some first aid.
구급상자를 찾아야 된다고? 왜, 어디 아파? 너 어디 아파? 아, 발목! 맞네. 저거 다려서 먹으면 될 텐데 어떻게 다려 먹는 거야, 저거? 어떻게 다려 먹는지를 모르니까.
새 장소 발견. 글로브 박스 뒤지자. 여기 또 음료수 들어있을 수도 있어. 아! 라디오. 아, 작동을 안 한다. 내리자, 내리자. 뒷좌석에 또 뭐 있나? 없어, 없어. 트렁크, 트렁크. 아, 잠겨있네. 아, 잠겨있네. 아야, 거기 말고 앞좌석. 오! 육포다! 헉! 육포, 육포, 육포! 오, 육포 대박! 와, 차에다가 먹을 걸 다 내려놓고 갔어요, 이 사람들이. 장자! 너무 착한 거 아니야? 남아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이템들을 남겨놓고 가는 것이었다. 아, 여기는 없네. 앞에. 후드 열기. 후드 열면은 뭐 있나? 후드 열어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배터리를 잔뜩 챙겨가가지고 라이트를 만들어. 생각을 해보면은 배터리를 챙겨가가지고 전구만 구해가지고 여기 전구 뜯어가지고 그러면은 무한으로 거의 무한으로 쓸 수 있거든요. 자동차 배터리 그거면은 몇 개만 모으면은 될 거고. 여기 트렁크 안 뒤졌다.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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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신발! 신발! 이게 더 따뜻한가? 바람에 약하고 축축함에 약하고 이거 입자. 이거 쓰자. 아이고. 신으라고요. 신으라니까? 마모되는 중? 신는 게 아니라 마모라고? 왜 마모라고 나오지? 구두 되게 좋은 신발 같아요. 이거 되게 좋아 보여. 아, 또 변네. 이렇게 템이 없지? 아, 비어있다고 나왔구나. 내가 뒤져가지고 다 열어놓자. 없어. 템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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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없지? 아, 이 템 나오는 재미가 쏠쏠했는데. 아니야, 그래도 많이 얻었어요. 음료수도 얻었고, 육포도 얻었고. 이거, 아, 개발자국이다. 아니, 늑대 발자국. 피해가야 되죠? 조심히 도망쳐야 돼. 아, 추워. 아니네, 안 춥네. 생각보다 따뜻하네. 지금 온도가 꽉 차 있잖아요. 따뜻한 거예요. 바람이 부는구만. 길을 따라서 가다 보면은 집이 나오겠지? 집이 나오면은, 근데 아스트리드는 어디 있는지 알고 쫓아가냐? 아까 그 흔적은 이미 놓쳤잖아. 잠깐만. 아, 길을 따라가세요. 아스트리드가 길 끝에 있을까요? 라고 하는 그거네요. 뛰질 못해요. 지금 발목을 뼈가지고. 아, 발목 왜 삔 거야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왜 삔 거지? 저거 차 다려먹고 싶은데 어떻게 다려먹는지 모르겠어요. 저 어떻게 으깨야지. 으깨려면은 으깨는 무슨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오오오오 음료수. 예, 음료수. <laughs> 음료수 먹었다. 뒷좌석에도 잘 봐봐. 뭐 있어? 없어. 잠겼다. 잠긴 차량에 미련을 두지 마. 나무가지나 좀 주워두자. 어? 여기 뭐가 있는데?
I don't feel so good.
뭐지? 버섯이다. 버섯. 영지버섯. 진짜 영지버섯이네? 와, 대박. 완전 보양식. 헉, 완전 보양식. 지금 내 상황에서 완전 보양식. 여기도 영지버섯. 와, 영지버섯 완전 많아요. 여러분, 굶어 죽을 걱정 없겠어. 버섯, 영지버섯. 뭐가? 구워 먹으면 맛있겠지? 아니네, 우려내서 마시는 거네, 이것도. 아니, 먹으라고요. 그냥 씹어 먹어요, 이거. 우리지 말고. 아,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나뭇가지 얻으려고 나뭇가지를 부시는 짓은 하지 않겠습니다. 콩나무, 나뭇가지. 그렇지, 됐다. 여기 위로 가면 또 뭐가 없네. 막혔네. 로즈힙은 충분히 많거든요. 그럼 더 안 캐고 가자.
I don't feel so good.
나뭇가지. 이제 이 정도면은 그냥 살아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슬슬 추워지고 있어요. 온도 떨어지고 있다. 따뜻한 거 찾아야겠다, 이거. 영지버섯 이제 그만 키자. 영지버섯에 잠깐 눈이 돌아가가지고, 아, 길을 따라가야지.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뭔가 집이 나오겠죠? 잠깐만, 저것도, 아, 토끼다, 토끼. 멍멍이다. 잡았다. 아, 부럽다. 와, 사냥 잘한다. 와, 진짜 사냥 잘한다. 저건 뭐지? 아, 나무구나. 아, 나무가지였구나. 멍멍아, 너는 토끼 먹어. 괜찮아, 먹어, 먹어. 어, 먹어. 안 갈게.
I'm gonna need some first aid.
구급상자를 찾아야 된대요. 구급상자가 없는데? 집에 들어가야지. 어디 집에 있겠지.
I don't feel so good.
아니면 차 같은 데 있었어야 되는데 안 나온 건가? 와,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우려서 먹어야지. 저거를 우려서 먹으면은, 차를 우려서 먹으면은 된다는 것 같은데 왜 차를 우려서 먹질 못할까? 아, 설마 물을 끓인 다음에, 아닌데? 정제해야 되나? 사슴이다. 안녕, 사슴아. 나 추워서 죽을지도 몰라. 너의 가죽을 좀 나에게 줄래? 당연히 안 되겠지? 엄청난 속도로 도망가는 것 보세요. <laughs> 저기 집 보인다. 저기 뭔가 오두막이 있어요. 저기 뭔가 있을 거야. 아, 눈 내린다. 와, 여러분 이런 날 밖으로 나가고 싶으신가요? 팍 와, 진짜. 와, 군대 생각난다. 이렇게 막 30분 동안 쓸고 교대해서 또 다른 데가 30분 동안 쓸고 30분 동안 쉬다가 또 바꿔서 또 30분 동안 쓸고 그거를 하루 종일 했어요. 하루 종일 그렇게 한 일주일 내내 하다 보면은 정말 눈이 정말 꼴도 보기 싫어지. <laughs> 눈이 꼴도 보기 싫어질 때가 있습니다. <laughs> 여기에 화장실이 있네. 이거 전기선 감는 건데. 못 들어가. 저기는 들어갈 수 있겠지? 저기에 항생제가 있어야 될 텐데. 아, 뭐 주인공 몸이 그냥 아주 그냥 부실부실해요. 부실부실해가지고 잠깐 뭐 팍 뭐 하나에 부딪혔는데 그냥 막 발목이 그냥 막 뼈버리고 버티질 못하네. 유리 같아. 심로. 뭐 없어. 금속 선반. 쇠톱이 있으면은 해체를 할 수 있다. 금속 선반. 금속 용기다. 좋은 거.
Take this food.
육포, 물 정화제. 물통! 와! 물통, 물통. 끝이야? 바지다, 바지! 바지, 바지! 바지, 바지. 바지 두 겹 입어. 그렇지. 두 개씩 껴입는구나. 얘네, 아니, 네 개를 껴입네, 바지를. 와! <gasps> 대박. 바지를 네 개를 껴입어요? 와! 이건 뭐지? 아직도 젖은 게 다, 뭐야. 침대다. 침대에서 자면은 좋겠다. 자자.